멧돌을 갖다 만드는 운동이거든요. 들어보신 분? 멧돌 체조. 한 분. 예. 서울을 많이 왔다 갔다 하셨나 봐. 한 분만. 우리 목사님만 그러신 것 같아. 자, 맷돌을 배꼽에다 손을 대세요. 그래서 맷돌 도는 방향, 시계 반대 방향이에요. 그 지구가 도는 방향으로 돌립니다. 그래서 맷돌을 잘 돌려야만 집안이 편안하다 그래요. 근데 맷돌이 거꾸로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해 보셨어요? 맷돌. 맷돌.
잘 안 돼요.
그렇죠.
안 돌아가지.
잘 안 되지. 근데 내 집, 이 몸뚱아리 집구석, 이 오장육부의 집구석이 잘 안 돌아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병원에다 돈을 바쳐도 소용없어요. 왜냐? 내가 내 몸이 잘 돌려야만 혈액순환이 잘 돼야 건강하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맷돌을 잘 돌려야만이 그 안에는 곡식이 들어가면서 나오는 그 음식을 통해서 내 입으로 들어가서 피를 만들어요. 그런데 거꾸로 돌려봐요. 집안이 시끄럽습니다. 똑같아요. 내가 잘 돌려야 하는 마음도 잘 돌려야 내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해지는데 그 마음이 거꾸로 돌리다 보면 질투, 화냄, 그 다음에 남한테 부정적인 걸 말을 자꾸 얘기해요. 그래서 내 마음도 몸도 잘 돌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맷돌을 정확히 잘 돌리려면 돌려서 소리 없이 잘 만들어내야 돼요. 그 영양은, 그 음식은 모든 사람의 입을 통해서 그 살이 되고 피가 되고 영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맷돌 체조가 돌리는데, 자, 절구를 돌렸을 때, 절구를 쪘을 때는 남자를 상징했습니다. 근데 맷돌은 여자를 상징했어요. 그래서 맷돌 중심을 갖다가 어처구니라고 했어요. 네, 이렇게 또 질문하면 시간이 많이 끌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어처구니. 왜 어처구니라고 했냐? 그 어처구니는 정말 어떻게 여자가 위에서 노냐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여성의 핑크빛 시대가 돌아왔어요. 저도 가보면 복지관이나 커피숍이나 음식점이나 어느 곳은 여자가 많고 남자는 서너 개 손을 꼽을 정도예요. 그럼 남자분들도 다 어디로 갔는지 저는 물어봤더니 다 산으로 갔대. 산에 가서 놀고 있대요. 그리고 복지관이나 보면 제가 마음이 안타까운 거는 남자분들도 같이 건강을 하게 운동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이 좀 부족하지 않나. 그리고 엊그저께 성당에 가서 제가 이제 12조 프로젝트로 강의를 갔는데 여자 150명 중에 남자분, 저 어르신이 8명 있어요. 정말 그 어르신들이 다 여자만 살고 있는 건 세대는 아니거든요. 근데 맷돌이 남녀 여자를 막론하고 잘 돌려야만 건강해진다는 거. 그리고 맷돌이 위에 있는 그 짝이 위에라는 짝은 왜 그랬냐? 여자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자가 건강해지지만 여자가 집안에서 잘 돌려야 집안이 시끄럽지 않다. 무슨 소리 알죠? 요즘 그래도 우리 세대는 그 남자가, 우리 전 세대는 남자가 요즘은 좀 구박을 얻어도 괜찮대요. 구박. 왜냐하면 맨날 가부장 시대였기 때문에 남자를 하늘처럼 모셨던 시대가 있었는데 지금 태어나고 지금 남자분들은 참 불쌍하다고 얘기를 해요. 무조건 여자를 섬겨야 되고 그런 게 아닌데도. 근데 저는 지금까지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살아야만이 행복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일단 남자는 허리를 쭉 펴면서 서서 오줌 싸잖아요. 그죠? 여자는 어떻게 해요?
앉아서.
그렇죠. 여자는 낮아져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중심을 갖고 있어야 된다. 여자의 시대라서 여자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중심을 갖고 그 마음을 항상 집안에 여자가 잘 다스려야 조용하지 않나 듭니다. 그래서 남자가 아무리 힘들어해도 여자가 애썼다고 말 한마디라도 좀 칭찬해 줄 수 있는 우리 강사님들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나 그렇게 열심히 하고 살고 있고요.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으로 자꾸 실현해야 돼요. 긍정적인 말을. 내가 고맙다, 감사하다, 행복하다, 우리 가족을 사랑한다. 그래서 여자분들이 아무리 똑똑해도 남자만큼 못하라고 생각이 돼요. 요즘 국회의원도 대통령도 여자가 많이 나서고 있는데 사실은 남자를 더 우리가 더 섬겨야 되지 않나. 남자 세 분 있지만 있어서가 아니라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아직도 그 봉건주의라기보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 강사님도 그렇게 생각이 드신가요?
네.
여자가 아무리 똑똑해도 그래도 남자를 여자가 잘 다스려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맷돌은 그래서 여자의 상징하지만 잘 돌려야 된다. 거꾸로 여자가 집에서 화를 내고 부정적이면 집안이 좋은 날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웃는 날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맷돌 돌릴 때 시계 방향, 반대 방향, 그리고 지구가 도는 방향으로 돌려야 돼요. 그래서 배꼽을 한번 손을 대보세요. 돌리세요.
그럼 오른쪽으로 돌려야 되겠네.
돌려보세요. 시계가 도는 반대 방향.
우리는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려.
예, 그렇죠. 예, 반대 방향.
이렇게 돌려야 돼.
네. 그래야 장이 꼬였던 것을 장이 돌렸던 걸 반대로 풀어야 돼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수도꼭지를 잠궜는데 물이 나오려면 어떻게 반대로 돌려야 하잖아요. 똑같아요. 꼬였던 거를 다시 반대로 돈다 생각 돌려주시고, 자, 배꼽 돌리세요. 자, 이제 서세요. 자, 서보세요. 자, 배꼽 돌리세요. 여기 보세요. 자, 돌아옵니다.
맷돌 운동은 우리 민속 체조로서 대자연의 회전 생명 법칙을 인간 생명 운동에 직결시켜 세계 최초로 개발한 동중정의 구심법으로 정신세계를 중심세계로 바꾸는 원심력 자동 회전 운기의 인간 개벽 운동입니다.
자, 이 앞에 있는 거니까 제가
맷돌음기 돌려라!
오른쪽으로 손 올리세요. 저쪽으로.
돌려라 돌려라 맷돌은 돌려라 중심을 잡고서 돌려라.
자, 손 모으고
백두산 천지에
아래로.
맷돌꽃 피어서
자, 머리 쓰다듬고
관악산 열기로
감고
열매가 맺었네.
박수. 자, 제 방향으로 하세요.
강물은 썩지를 않고
다시 한번 돌고.
돌아가는 생명은 멈추지
않는다.
맷돌은 돌리면
자, 배를
근본이 나오고
아랫배
중심이 잡히면 좋다 일이 된다네.
좋다.
돌려라 돌려라 맷돌은 돌려라 중심을 잡고서 맷돌을 돌려라.
호흡합니다. 하나. 자, 돌려주세요. 하나.
너랑 나랑 돌려서 중심세계로 바꾸자. 모두가 하나로
오른쪽 발
동해물이 부드러운 물이 내 마음을 밟고 하해물이 붉어서 옥고 백마한반발이네.
앞으로 하나, 둘, 박수. 자,
너랑 나랑 돌려서 중심세계로 바꾸자.
뒤로.
모두가 하나로.
하나, 둘, 셋, 넷.
풍랑물이 열렸네. 금강물이 돌았네.
하나, 둘,
우수수 쏟아져 나온다. 너랑 나랑 돌려서 중심세계로 바꾸자.
뒤로.
모두가 하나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남남북녀 만남은 천지 자연에 좋아라.
하나, 둘,
중심 통일로 무궁무진 살잔다. 너랑 나랑 돌려서 중심세계로 바꾸자.
뒤로.
모두가 하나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박수.